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BIO KOREA 씨이오 취업 설명회 진행을 맡은 김민희입니다. 자, 이 시간은 기업의 소개와 함께 앞으로의 채용 동향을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함께 하시면서 본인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곳, 또 함께 성장을 꿈꿀 수 있는 곳은 어떤 곳인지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할 기업은 토탈 헬스케어 전문업체 휴온스 그룹입니다. 휴온스 그룹은 제약뿐만 아니라 건강기능식품, 감염관리, 에스테틱 등 정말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는 기업인데요. 오늘 자세한 정보들 휴온스그룹의 이진석 상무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상무님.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먼저 휴온스그룹 어떤 그룹인지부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글로벌 토탈 헬스케어 그룹인 휴온스 그룹은 제약회사 휴온스를 중심으로 웰빙 의약품, 바이오 의약품, 의료기기, 건강기능식품, 멸균관리 등 헬스케어 전 분야에 걸쳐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천구백육십오 년 광명약품으로 설립돼 올해로 오십오 년을 맞았으며 이천삼 년 인류 건강을 위한 의학적 해결책을 제시한다는 의미의 휴온스라는 사명을 도입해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지주회사 휴온스글로벌, 제약회사 휴온스, 에스테틱 의료기기를 전문으로 하는 휴메딕스까지 삼 개사가 코스닥에 상장해 있으며 휴온스 메디케어, 휴베나, 휴온스랩, 휴온스 내추럴, 휴온스 네이처, 파나시 등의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네, 회사명이 앞서 짚어주셨는데 인류 건강을 위한 의학적인 해결책을 제시한다라고도 해주셨는데요. 동일 업종의 다른 회사들과 좀 차별화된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휴온스 그룹은 연매출 사천오백억 원 규모의 중견기업으로 헬스케어 업계 내에서 가장 독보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주력 회사인 휴온스를 중심으로 살펴보면 전 세계적 장기 불황에도 불구하고 휴온스는 최근 오 년 사이 매출 백십삼 퍼센트의 신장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달성했으며 중견 제약회사들과 비교해서 가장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에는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사업 구조를 다변화하면서 수익 구조를 혁신하고자 노력해왔던 것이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의약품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의 주사제와 점안제 라인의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이십사 시간 풀가동되고 있으며 의약품 이외의 이-, 의료기기, 건강기능식품 등 신사업 분야에서도 매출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네, 매출 면에서 의약품뿐만 아니라 건강기능식품도 의료기기 쪽에서도 많은 발전을 이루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신 건데요.
네.
자, 회사의 성장 전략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저희 휴온스 그룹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혁신하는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앤디를 통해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도 하지만 유연하고 열린 사고를 통해 성장 모멘텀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휴온스그룹은 국내 제약회사 중 오픈 이노베이션을 가장 활발히 하는 회사 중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 휴온스그룹의 성장을 주도하고 있고 또 미래 성장을 주도할 자회사 휴메딕스, 휴온스 메디케어, 휴베나, 어, 휴온스 내추럴, 휴온스 네이처 등도 오픈 이노베이션을 기반으로 한 엠앤에이를 통해 그룹에 합류하고, 어, 합류했습니다. 이처럼 휴온스그룹은 새로운 활력을 찾고 성장 모멘텀을 확보하기 위해 기술 제휴, 공동 개발 등을 통해 신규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고 미래 성장을 위한 모멘텀을 삼으려는 노력을 펼치고 있고 국내 시장에 국한되기보다는 더 큰 무대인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에서의 도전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혁신을 통한 성장, 특히 오픈 이노베이션을 굉장히 강조하는 기업이라고도 해주셨습니다. 또 그 신규 파이프라인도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혹시 최근에 기업 쪽에서 더 강조를 하고 있거나 더 주목하고 있는 이슈가 있을까요?
네. 그 웰빙 시대에 주목을 받고 있는 건강기능식품 사업과 국민들의 보건 증진을 위해 최첨단 의료기기의 국내 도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휴온스는 중년 여성과 남성에 특화된 신소재를 통해 건강기능식품 시장을 공략할 계획입니다. 사월에 출시한 신제품인 엘루비 메노락토 프로바이오틱스가 바로 중년 여성을 위한 제품인데요.
네.
국내 최초의 유일한 여성 갱년기 맞춤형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휴온스그룹의 연구개발력과 발효기술을 종합해 개발한 제품으로 안전한 프로바이오틱스 소재를 사용했다는 점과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갱년기 증상 개선 효과를 확인받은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현재 대표 제품이 없는 여성 갱년기 건강, 건강기능식품 시장에서 새로운 반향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월 중순에 홈쇼핑에 첫 런칭을 했는데 런칭과 동시에 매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또한 국민 보건 증진을 위해 전 세계 환자들과 동등한 의료기회와 혜택을 받도록 세계적인 최첨단 의약품 및 의료기기를 적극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올해 주력하고 있는 품목이 바로 이스라엘 인사이텍사로부터 도입한 엑사브레이트 뉴로입니다. 엑사브레이트 뉴로는 경두개 초음파 접속 시스템 의료기기로 진단이나 피부 미용 등에 주로 쓰이는 초음파를 이용해 뇌신경 질환을 치료하는 의료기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뇌신경계 질환 치료에 대한 승인을 받았으며 미국, 유럽, 아시아 등지의 육십육 개 주요 병원에서 사용되고 있고 이미 선진국에서는 수전증, 파킨슨병, 강박장애, 우울증 환자의 치료에 시도되어 효과를 인정받았습니다. 최근에는 치매, 악성 뇌종양 등 다양한 뇌질환 치료에까지 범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휴온스는 엑사브레이트 뉴로를 국내에 도입해 국내 신경외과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국내 유수의 대학병원들과 협업을 통한 공동 연구를 추진, 신경외과 분야의 적응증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또 새로운 치료 방안과 치료 표준을 제시해 국내 뇌신경계 질환 시장에서 리딩 기업으로 입지를 굳히겠다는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휴온스그룹이 현재 주목하고 있는 점들, 특히 요즘 워낙 제약바이오 쪽에서 건강기능식품 강조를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의료기기 쪽에서도 첨단 기술을 계속 도입한다는 내용을 함께 짚어주셨습니다. 자, 또 지금부터는 취업준비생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 구체적인 채용 정보에 대해서 하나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휴온스그룹이 추구하는 인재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네, 저희 휴온스그룹은 미래적이고 창의적이며 인간적인 인재를 지향합니다.
네.
미래 인재 futurist는 현재 안주하지 않고 미래를 열기 위해 준비하는 인재를 말하며, 창의 인재 크리에이티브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생각하는 인재, 인간적 인재 humanity는 사람의 소중함을 알고 정의 무엇인가를 아는 인재를 뜻합니다.
네. 네. 네, 휴온스그룹이 추구하는 인재상 미래적 또 창의적, 인간적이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미래적 하면 아무래도 혁신이 떠오르는데 성장 동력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오픈 이노베이션도 아까 언급을 해주셨는데 기업에서 오픈 이노베이션은 어떻게 활용이 되는 건가요?
네. 예. 그 저희 휴온스그룹은 토탈 헬스케어 그룹의 이미지에 걸맞게 예, 저희가 이제 기업의 모체는 제약으로 시작을 했지만 어, 지금 이제 그 aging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웰빙이라든가 건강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의약품 이외에도 그거와 연관된 다양한 산업군이 예, 저희의 그 산업 인더스트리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와 시너지가 있는 기업들에 대한 아이템이나 기술 또는 회사에 대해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제휴를 해서 같이 동반 성장하는 그러한 전략으로 저희는 오픈 이노베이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혁신적인 인재상을 원한다고 하셨는데 어, 웰빙이 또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
워낙에 의료기기 쪽도 이쪽에 초점이 맞춰져서 진행이 되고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저희가 어, 이스라엘의 인사이텍사로부터 도입을 한 에, 엑사브레이트라는 그 장비는 어, 전 세계적으로 육십육 개 대학병원과 아, 종합병원에서만 사용되는 상당한 특수한 어, 신의료기술 장비입니다.
네. 아, 네네. 네.
아, 그것을 최근에 저희가 국내에 도입해서 어, 뇌질환에 그 고생을 많이 하시는 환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가 적극적으로 도입을 해서 어, 이, 어, 올해부터 시장에 저희가 아, 소개를 하고 환자분들과 아, 저희가 이제 연결을 하는 그러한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참 창의적인 또, 또 인간적인 인재상을 원한다고 하셨습니다.
네.
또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도 드려볼게요.
네.
입사하게 된다면 이후에 받게 되는 연봉은 한 어느 정도일까요?
네.
그 저희 회사는 대졸 신입사원의 경우 세전 사천만 원의 연봉을 수령하게 됩니다.
네. 네.
아, 각 직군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삼 개월간의 수습 기간 동안은 계약 연봉의 구십 퍼센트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연봉에 대한 궁금증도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직원들을 위한 복리 후생제도, 이 복지도 아무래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 휴온스 그룹은 다양한 복리후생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녀 학자금 지원을 비롯해 가계자금 대여제도, 자기개발을 위한 학위 취득 지원, 포상제도, 주거 지원, 건강검진 지원, 유연근무제, 각종 경조사 지원 등 직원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기업의 분위기도 채용을 할 때 또 궁금한데 입사를 원하는 이점에서는 기업의 분위기, 조직 문화 어떻게 예상을 하면 좋을까요?
네. 예, 저희 휴온스 그룹은 휴온스웨이로 대변되는 다섯 가지 예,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어, 기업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섯 가지요. 네.
다섯 가지의 핵심 가치는 첫째, 고객 중심, 그 다음 혁신 주도, 다음으로 스피드, 네 번째로 상호 신뢰, 협업, 이렇게 다섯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는 고객 중심적이고 혁신적인 사고로 시장의 기회 요소를 파악하고 빠른 의사결정과 실행, 신뢰, 협업을 통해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를 통해 만들어진 성과에 대한 공정한 보상을 위해 도전과제, best practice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어, 본인이 가진 아이디어를 기업 경영에 적용할 수 있는 경영혁신 프로그램인 제안 제도를 운영하는 등 조직 내 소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다섯 가지 핵심을 말씀해 주셨는데 다시 정리를 해보면 고객 중심, 혁신 주도, 또 스피드, 상호 신뢰랑 협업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개인에 맞춘 치료도 약물도 중요하다 보니까 이 정말 개개인에 맞춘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네.
또 스피드 하면은 제약바이오에서 아무래도 중요하겠죠?
네, 네.
이 속도가 혹시 제약바이오 이 업체에서는 어떤 면에서 또 중요하다고 봐야 될까요?
아, 지금 현대사회는 상당히 그 다변화된 사회입니다. 근데 어떤 일을 할 때 과거에는 어, 자기 전문 분야, 아, 한 분야만 가지고 일을 하면은 이제 가능한 시대였는데 지금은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이기 때문에 혼자만이 이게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네. 네. 네.
아, 자기와 같은 연관된 유사한 또는 전혀 다른 분야와 같이 협업을 통해서 프로젝트 베이스로 일을 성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에, 저희 회사는 그러한 프로젝트성으로 협업을 할 수 있게끔 다양한 어, 일들을 이제 그 진행을 시키고 그거에 대한 성과 보상도 적극적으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어, 작년부터 저희가 도전과제라는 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특정 개인 또는 부서 또는 여러 부서가 아, 회사의 이익에 부합이 되는 프로젝트를 제안을 하고 그거에 대한 결과가 나왔을 때 그 결과에 대해서 성과 보상을 받는 어, 그래서 어, 작년부터 저희가 도전 과제를 실행을 하고 있는데 직원들로부터 상당한 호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네. 혹시 이로 인해서 좀 더 괜찮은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또 사업 아이템으로 바로 활용을 하시고 그러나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도전 과제라는 프로젝트성 방향도 있다고 하셨는데 또 앞서서 지주사를 중점으로 계열사가 워낙에 많잖아요.
네. 네. 네.
모든 계열사들의 이런 것들이 다 해당이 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지주회사인 휴온스 글로벌에 제가 기획조정 부문에서 이제 업무를 보고 있는데 저희 그 모기업뿐만 아니고 가족사들까지 모두 동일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네. 네.
어, 복지제도도 동일하게 지금 해서 저희는 이제 휴온스 그룹의 한 가족이라는 그러한 모토로 어, 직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계열사보다는 가족사라는 명칭을 사-, 사용한다고 하시네요.
네, 네,
네, 채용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또 알아볼게요.
네. 저희는 수시 채용의 경우 오 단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서류 전형, 일 차 실무진 면접, 인성 행동 패턴 검사, 이 차 경영진 면접, 채용 검진 과정을 거칩니다. 수시 채용의 경우 채용 시 마감되고 있으며 어, 경영진 면접은 매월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성 패, 어, 행동 패턴 검사의 경우 총 두 가지의 검사가 진행되며 문제 푸는 형식의 적성 검사가 들어가 있지 않으며 모바일 피씨를 통해 진행이 가능합니다. 결과는 당사 채용 사이트 지원 현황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필기부터 여러 시험이 굉장히 많은데 혹시 준비하는 취업 준비생들이 팁으로 삼을 만한 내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에, 국민 건강을 책임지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차세대 주력산업, 제약바이오 산업에 많은 관심과 지원을 바랍니다.
네.
매년 사상 최대 실적 경신을 이어가고 있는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 휴온스그룹에 오셔서 함께 동반 성장해 나가길 기대합니다.
네, 끝으로 휴온스그룹을 지원하는 취업 준비생들에게 꼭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어, 이십일 세기는 어, 대한민국이 세계의 중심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저도 이제 과거에 외국 주재원 생활을 해봤는데 어, 주재원 생활을 해보니까 애국심이 생기더라고요. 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산업을 주도할 수 있는 거는 저희는 제약 바이오 산업이 그 중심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과거에 비해서 많은 인재분들이 지금 이쪽 산업으로 오고 있고 또한 인프라 또한 과거에 비해서 많이 발전해서 글로벌 수준에 지금 부합돼서 어, 생산이라든가 연구라든가 이런 그 모든 부분이 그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이쪽 제약 바이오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이쪽 산업에 지원을 해주시고요.
네.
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이 제약바이오 산업이 세계에서 중심이 되든 그 중심에서 같이 성장하는 그러한 계기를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류 건강을 위해 다양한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휴온스그룹에 대해서 이야기들 많이 나눠봤습니다. 지금까지 이진석 상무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